이천이십오 년 형 기아 이브이파이브는 전기차 시장에서 주목받는 중형 에스유브이로 현대차의 팰리세이드와 경쟁 구도를 형성할 만큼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소비자들의 취향과 생활 방식에 맞춘 디자인, 실용성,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어 국내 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입니다. 이브이파이브는 전기차의 미래를 보다 현실적인 선택지로 만들며 가족 중심의 라이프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구조와 기술을 바탕으로 일상에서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기아 이브이파이브는 전체적인 디자인에서부터 강렬한 첫인상을 줍니다. 정면의 타이거 페이스 그릴 디자인은 기존 내연기관 차량과 차별화를 두면서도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유지하고 있으며 엘이디 주간주행 등은 날카롭고 미래적인 분위기를 강조합니다. 전면부에서 후면까지 매끄럽게 이어지는 바디 라인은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높이면서도 시각적으로 세련된 인상을 남깁니다. 휠 디자인 역시 독특하며 전기차에 최적화된 에어로 타입을 적용해 퍼포먼스와 연비를 동시에 고려했습니다. 실내 공간은 이브이파이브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전기차 특유의 플랫 플로어 구조 덕분에 이 열과 삼 열 공간이 여유롭고 가족 단위 탑승객이나 장거리 여행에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장 사 점 육 미터급의 이브이파이브는 팰리세이드처럼 대형 에스유브이는 아니지만 실내 활용도에 있어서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대시보드는 단순하면서도 감각적인 스타일로 구성되어 있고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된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최신 기술의 직관성과 몰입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기아는 이브이파이브의 친환경 소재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시트와 도어 트림에는 재활용 원단과 식물성 기반 소재를 사용하여 지속 가능한 가치까지 더했습니다. 이는 전기차를 단순한 운송수단이 아니라 환경과 함께 가는 새로운 문화로 인식하게 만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또한 조명 및 공조 시스템의 직관적인 조작계와 다양한 수납 공간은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한 설계라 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이브이파이브는 뛰어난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스탠다드 모델은 배터리를 탑재해 약 사백 킬로미터 전후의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롱 레인지 모델은 대용량 배터리로 최대 오백 킬로미터 이상까지 커버 가능합니다. 도심 주행뿐 아니라 고속도로에서도 부담 없는 주행을 할 수 있어 실용성이 높습니다. 또한 에이더블유디 듀얼 모터 옵션도 제공되어 오프로드나 눈길 등에서도 안정적인 구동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가속력도 전기차답게 즉각적이며 소음이 적고 부드러운 승차감은 내연기관 에스유브이와는 다른 감성을 제공합니다.
충전 시스템은 초급속 충전을 지원해 약 십팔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며 브이엘 기능도 기본 탑재되어 차량 외부로 전력을 공급하는 캠핑이나 비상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특히 전기차의 유틸리티 측면에서 이브이파이브의 가치를 크게 높여줍니다. 안전 및 보조 운전 기술 역시 뛰어납니다. 기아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 이 적용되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이러한 기능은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고 예기치 못한 사고의 위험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에이치디에이 투 시스템은 차선을 스스로 변경하고 주변 교통 상황에 따라 능동적으로 주행을 조절하는 수준까지 진화했습니다. 가격 면에서도 이브이파이브는 경쟁력이 있습니다. 팰리세이드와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대로 출시되었으며 전기차 보조금과 지방자치단체 추가 지원 등을 고려하면 실구매가는 더욱 합리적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천만 원대 초반에서 시작되는 기본 모델은 예산을 고려하는 소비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로 다가옵니다. 기아 이브이파이브는 단순한 차량을 넘어서 라이프스타일을 변화시킬 수 있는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내연기관 시대에서 전동화 시대로 넘어가는 전환점에서 이 차량은 많은 가치를 내포하고 있으며 사용자 중심의 기술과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전기차 보급을 앞당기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아이를 키우는 가정이나 주말에 야외 활동이 많은 사용자들에게 이브이파이브는 넉넉한 공간과 실용성, 경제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모델로 높은 만족도를 줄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오 년 형 기아 이브이파이브는 팰리세이드급 에스유브이를 고민하는 소비자들에게 매우 합리적인 대안입니다. 전기차 특유의 정숙성과 친환경성은 물론이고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의 기능성과 실용성도 뛰어나며 첨단 기술과 안전성까지 모두 겸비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은 물론 디자인, 브랜드 신뢰도까지 갖추고 있어 앞으로 한국 시장에서의 반응이 더욱 기대됩니다. 이브이파이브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일상과 미래를 연결하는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